자, 애니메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이제 4월 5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7시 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애니메 코인이 앞으로 폭등을 보여주려면 이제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단기적인 관점과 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이제 세력의 의도나 반등 포인트, 실전 전략까지 한 번에 이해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간단하게 구성 먼저 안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 애니메코인 차트 분석 들어갈 거예요. 자, 현재 위치에서 이제 거래량 그리고 세력들의 흔적 이런 것들 중심으로 제가 체크를 해 볼 거고요. 상승을 만들기 위한 핵심 조건이 무엇인지와 함께 이 단기적인 그리고 중장기적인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뤄드릴 거고요. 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 흐름도 함께 봐야겠죠. 자, 오늘 영상은요, 이제 정보량이 좀 많은 만큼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게 여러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요, 여러분들 이제 하단에 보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소식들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에 댓글을 다실 수가 있어요. 우리 애니메코인 좀 힘 좀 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화이팅 딱 세 글자 적어주시면 저 박서준도 응원해 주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영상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애니메코인 차트 분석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애니메코인이 현재 23.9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0.03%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저가는 23.72원까지 한번 떨어지고 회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이 이평선의 움직임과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세력들의 자금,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자, 이 코인이라는 것들은요, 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가격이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애니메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이 애니메 코인은 지금 거래량이 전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거래량 지표 쪽에 기준선 하나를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선이 바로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기준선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 거래량 그래프가 이 선을 넘어가면서 양봉으로 터져 준다면 그때는 세력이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오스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저께죠. 제가 그저께 이제 이오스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1170원대 이오스 현재 위치 괜찮아 보인다. 일부 시드로만 투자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은 제가 5% 수익을 보고 익절을 했습니다. 자, 차트 현재 보시면요. 제가 이제 노란 선으로 이제 표시해둔 곳이 이제 1170원대예요. 여러분들 어떤 미친 사람이 이 구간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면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들어갑니다. 자, 이유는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오스 차트를 보시면요. 이오스가 이 3월 중순부터 4월 초까지 무려 80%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작 16일 동안요. 자, 그 상승 추세에 이 고점에서 추천드릴 수 있었던 건요. 이 거래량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량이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이제 애니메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요. 우리 애니메코인은 지금 거래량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시장 주목도가 굉장히 줄어들었고 관망을 하는 그런 시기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비싸게 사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쪽 매물대 쌓여있는 데 있죠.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일단 현재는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되겠고, 자, 왜냐하면 이 애니메 코인이 현재 23.5원과 이 31원 구간을 기준으로 잡아보면 하락과 반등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이 말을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 이 23.5원대 혹은 그 밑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찬스가 충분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이 거래량 지표와 함께 차트를 보시면요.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힌트가. 자, 거래량이 들어와 주는 이 구간마다 반복적으로 도달해 주는 이런 구간이 있다는 거죠. 자, 이 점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2월 말에 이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이쪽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 주었죠. 자, 그리고 이제 3월 말에도 거래량 들어오니까 다시 이쪽 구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걸 정리해 보면 이 전체 박스권은요, 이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어야만 도달 가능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거래량이 없이 이 구간을 건드린다는 건요, 그건 진짜 상승이 아니고 힘없는 시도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지 않으면서 이 31.8원 근처까지 올라왔을 때는 오히려 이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차익 실현 타이밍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 주면서 이 31.8원 저항선을 뚫어내 준다면 그건 이제 시세 확장 구간으로 넘어가는 신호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요약을 드리자면요. 이 31.8원대는요. 이 거래량과 함께 우리가 지켜봐야 하는 핵심 가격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래량이 이 세력들의 의지라는 점을 이 구간에서는 특히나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제 높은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물리시는 바람에 이 중장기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내 평단가까지 다시 오긴 올까라는 걱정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근데 언제 올라갈지, 언제 거래량이 터져줄지 모른다는 게 포인트인 거죠. 자, 저는 지금까지 버티고 계시는 것도 대단하다고 봐요. 저였으면 이미 매도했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가 걱정되는 게 무엇이냐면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매도하시는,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서 매도하시는 실수를 하실까봐 걱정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폭락 그리고 뭐 반등, 조정 이런 폭풍이란 폭풍은 다 견디고 여기까지 버텼는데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을 때 그때 수익을 내지 못하고 이 애매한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시면 우리 마음고생하면서 힘들었던 거 누가 보상해줍니까? 아깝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애니메 코인을 단기로 보시든 중장기로 가져가시든 중요한 건 항상 똑같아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쫓아서 매수하시고 내려갈 때 공포 매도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이걸 이제 그만하셔야 됩니다. 자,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수익 절대 낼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흔들리는 자리일수록 이 차분하게 지지선, 저항선 체크하시면서 흐름을 지켜보는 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제가 오늘 지정해드린 이 31.8원 구간 절대 까먹지 마시고 혹시나라도 이제 혼자 투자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구독자 전용 소통방이 있어요. 자, 여기 들어오시면요, 제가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잡아드릴 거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 이런 뉴스 정보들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랑 수익 인증하면서 같이 가고 있으니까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이 애니메코인 한 30% 정도만 비중 조절하시고 같이 수익 내시면서 멘탈 관리 받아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방 입장하시는데 돈 한 푼도 안 받을 거예요. 제가 만약 여러분들한테 이 10원이라도 하나 요구 드리면 그냥 욕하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제가 띄워드린 이미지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인데 이 010-2702-4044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공유 드릴 거니까 참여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신에 저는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키우고 여러분들은 도움 받아 가시면서 서로 윈윈 한번 해보자고요. 자, 더 길어지면 너무 광고 같으니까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암호화폐 시장 관련 호재 뉴스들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 연준이 QT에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4월 1일부터요, 여러분들 국채 재투자 한도를 월 250억 달러에서 50억 달러로 QT 속도를 조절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QT가 무엇이냐 라고 하시면 이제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 연준 같은 중앙은행에서 시중에 풀린 돈을 다시 걷어들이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반대로 이제 QE가 있어요, 여러분들. QE는 이제 시중에 돈을 풀어버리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QT 속도를 낮추게 된다면 이 가상자산 시장 안에 어떤 영향이 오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연스럽게 시장에 돈이 풀리게 돼 있고, 그로 인해서 부동산, 주식, 코인 시장 이런 데로 자금이 흘러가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한 단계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달러가 시중에 많이 풀린다는 것은 그만큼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 있고, 비트코인이나 XRP 이런 대체 자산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QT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 비트코인의 상승은 물론이고 알트코인의 불장도 같이 찾아왔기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3월 31일 월요일이죠. 9시 6분에 올라온 뉴스인데, 이제 스트래티지가 지난 3월 말부터 이 평단가 86,969달러에 22,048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총 매수가는 19.2억 달러고 한화로 약 2조 8,300억 원에 해당하는 물량이죠. 자, 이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시장 신뢰도가 상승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 스트래티지는요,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보유한 기업이고, 그런 애들이 2만 개를 넘는 개수를 추가 매수했다라는 건 아직 비트코인이 비싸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 시장 투자자들에게는 이 스트래티지로부터 확신을 얻을 수 있고 신뢰가 강화되는 효과가 있겠죠. 저는 이제 이 상승장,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서 이런 대규모 매수는 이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이 실릴 수 있는 굉장히 고무적인 모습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 영향력이 있겠죠. 한 번에 22,000 비트코인 이상이 이 유통시장에서 빠졌다는 건요, 실제로 공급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건 가격 하방 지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줄 거고요. 스트래티지처럼 절대 매도를 하지 않는 이런 장기 보유 주체가 비트코인을 계속 모으면 유동성 공급이 줄어들면서 상승 탄력이 더 세질 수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귀해지는 거예요. 시장에 내놓지 않고 보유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나중에는 사고 싶어도 못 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기적으로는 이 오히려 호재 재료 소멸로 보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단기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지만요. 여러분들 이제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굉장히 긍정적인 호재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 한 번씩 더 부탁드리고요. 응원 댓글 혹은 평소에 관심 종목, 궁금했던 종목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에 참고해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말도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